장로님, 구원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성경이 그렇고 또 우리가 신앙을 하는 이유가 결국 구원을 얻기 위해서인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했잖아요. 구원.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병든 사람에게는 병 낫는 게 구원일 테고, 또 배고픈 사람들한테는 이제 먹는 게 구원일 테고, 또 갇힌 사람한테는 풀려나는 게 구원일 텐데, 우린 여기 저희 집에 이 난로가 있어요. 이게 지난주부터 우리가 이제 난로 떼는데, 우리는 추운 데서 구원을 받고 있어요. 이 난로 덕분에 따뜻해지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이 구원의 의미, 결국은 그러면 우리 예수 구원은 결국은 우리가 거기서 얻는 게 뭐냐, 그 전에 우리가 이야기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초급 구원 혹은 중급 구원, 고급 구원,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막연하게 그냥 병 났습니다, 사업 잘 됩니다, 혹은 뭐 성공합니다, 뭐 자녀 없는 사람이 자녀를 낳게 됩니다, 이런 것보다도 우리가 학교도 초등, 중등, 고등이 있듯이, 혹은 또 물건들도 뭐 고급 물건이 있듯이 싸구려 있고, 그럼 초급 구원은 뭐냐? 주로 우리가 그걸 많이 생각하겠지요. 사업이 잘 된다, 병이 낫는다, 혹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일이 잘 풀린다, 이런저런 위험에서 벗어난다 일 거예요. 그런 구원에 대한 간증들이 많죠. 열심히 기도했더니, 교회를 다녔더니, 혹은 뭐 헌금을 냈더니 이렇게 수입이 많아졌습니다. 혹은 또 시험에 합격하게 됩디다. 혹은 병이 나았습니다. 이런 간증들이 많아요. 이런 구원은 초급일 테고, 그런 구원도 분명히 기독교의 예수 구원에 있죠. 성경에 많잖아요. 문둥병이 낫고 빵을 먹게 되고 소경이 눈을 뜨게 되고, 초급에 해당한다면 중급, 성경을 이해하게 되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주에 대해서 혹은 뭐 역사에 대해서, 또 가치 있게 산다, 의미 있게 산다는 데 대해서, 또 뭐 건강에 대해서, 평화에 대해서, 선과 악의 싸움의 시작과 과정과 그 다음에 결론에 대해서, 예언에 대해서 어떻게 성경이 말하느냐. 낮아지는 것이 높아지는 것이구나, 혹은 금은동철, 다니엘서 2장이 이런 이야기구나.
이 시대가 지금 선과 악의 싸움의 역사에 있어서 이 여기점이구나 이해하게 되죠. 모르겠어요. 기독교인 중에 기독교 100명 중에 중급까지 가는 교인이 몇 명이나 될지, 이제 성경을 바르게 이해한다 그 말이죠. 그걸 통해서 인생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또 가치 있게 산다는 데 대해서 성경적인 이해를 갖는다는 거. 제가 볼 때는 재림교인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일반 기독교보다도 약간 수준이 있는 것 같아요. 성경을 깊이 이해하는 쪽으로 많이 노력을 하니까. 그럼 고급은 뭐냐? 우리가 초급이 있고 중급이 있는데 고급은 뭐냐? 이제 무화과 나무에 열매 없고, 뭐 포도나무에 하나도 결실 없고, 뭐 가축우리에 가봐도 한 마리도 없고, 하는 일마다 현실적으로는 잘 안 되고, 사람들이 나를 오해하고, 몸은 이상이 생기고 해도 하늘나라가 있지 않느냐. 하늘나라가. 인생은 내가 비록 요셉처럼 평생 노예로 살아도, 혹은 정말로 억울하기 짝이 없는 오해 가운데 감옥에 평생을 썩어도, 하나님이 내 죄 없다는 거 아시고, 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 아시고, 하늘에 가면은 내가 뭐 노예든지 뭐 감옥살이든지 해방이 아니냐. 이런 가운데서 노예지만 감옥이지만 여전히 여유가 있다. 마음에 억울함, 분노 없다. 혹은 뭐 스트레스 그런 거 별로 안 받는다. 자유하다. 다른 사람의 형편, 처지를 돌아볼 마음의 여유 있다. 고급 구원이죠. 사자굴이라 할지라도, 골리앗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예, 또 바울처럼 처지가 어떻든지 간에 비결이 있죠. 고급 구원일 텐데, 결국은 이제 이 고급 구원의 단계에 있어서는 초월한다는 뜻 아니에요. 이 세상에 이런저런 비교나 평가에서 초월한다는, 결국 기독교의 본질적인 구원이나 깊은 구원이나 가장 높은 가치의 구원은 초월하는 사람이 된다는 뜻이죠. 이 세상에 이런저런 여러 가지 비교나 평가에서 초월한다. 그것이 가장 우리가 사실은 바라는 구원이죠. 누구나. 이런 구원은 교회 다니는 걸로, 혹은 뭐 헌금 내는 걸로, 혹은 뭐 교회를 위해서 내가 봉사하는 걸로, 혹은 경전 연구하는 걸로 되지 않습니다. 이런 구원은 진짜로 예수 있어야 돼요. 그것도 교리나 신학 가운데 계신 예수가 아니고 내 옆에 진짜로 하나님의 아들이 베들레헴에 더 낮아진 모습으로, 혹은 나사렛에 더 멸시 무시 당하는 모습으로 실제로 내 마음에 내 옆에 현실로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이 실제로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거죠. 최고로 하나님과 가까이 있어야만 되는 거예요. 예수님 내게 실감이 나고 보이고 느껴지고 하는 상태가 될 때 가능한 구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기독교인 되는 것, 성경을 이해하는 것, 이는 기독교의 말하자면 주인이시죠. 그리고 성경 전체가 말씀하시는 분이죠. 그 분 예수님과 점점 더 깊이 가까워지고 깊은 관계가 되는 쪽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고급으로 갈수록. 저는 묻고 싶죠. 저는 이미 교회 다닙니다. 혹은 뭐 저는 성경 이해합니다. 저는 뭐 3대체 재림교인입니다. 선교사입니다. 장로입니다. 혹은 신학을 했습니다. 여러 기독교인들이 있겠죠. 묻고 싶어요. 최종 학력이 어디쯤입니까? 하고 묻고 싶은 거예요. 대개 그걸 묻잖아요, 우리가. 중졸입니다. 고졸입니다. 대졸입니다. 하는 것처럼 우리가 구원에 있어서 묻고 싶은 거예요. 예, 기독교인이신데 혹은 재림교인이신데 혹은 신학을 하셨는데 구원이 요즘 구원에 말하자면은 구원, 어떤 구원 속에 살고 계시는지요 하고 묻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은 시편 23편의 내용처럼 비록 내가 도망자로 살고 있지만은 다윗이 그래요. 사실 다윗은 나라를 멸망의 위기에서 건진 사람이에요. 그때 사실은 이스라엘은 지면 다 노예되는 겁니다. 그런 위기에서 나라를 건졌는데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훈장 받아야 되죠. 1급 말하자면은 국가 유공자 돼야 되는 거예요. 유공자는 그냥 훈장은 그냥 역적이라고 군사 불어서 잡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다윗이 억울하기 짝이 없는 도망자 신세이면서도 부족함이 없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요셉이 그렇고 노예지만 감옥이지만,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자기들이 현재 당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수치스럽고 적이고 그리고 억울하게 천배도 더 억울하게 취급받는 예수가 현실인 거예요. 이게 그분이 내게 목자입니다. 그 말은 목자라는 그 뜻이거든요. 내 마음, 내 심리, 내 정서 돌보시는 분이라 그 말이에요. 마치 목자가 양 돌보듯이 그런 마구간에 혹은 나사렛의 갈릴리의 십자가의 그 신이 나보다 훨씬 더 억울한 대접, 무시, 모욕당하고 있는 그 예수가 내 마음을 돌보고 계신데 내가 이 정도 가지고 억울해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말이거든요. 고급 구원이죠. 예, 이 세상에 이런저런 억울함에서 혹은 두려움에서 자유케 된 사람입니다. 도가 통했죠, 뭐. 그런 사람들이 과연 우리 한국 기독교계에서 나타날 수 있느냐 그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 교회는 뭐 1,000명입니다, 혹은 뭐 10,000명입니다, 50만 명입니다, 이런 걸 자랑할 때가 아니라 그 말이에요. 예수님도 그러잖아요. 보리떡 때문에 그 당시 뭐 10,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였어도 해산해버려요.
의미 없기 때문에 맨날 초급에만 <laughs> 뱅뱅 도니까. 물론 우리가 초등학교를 우리가 필요 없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필요하지요. 중학교로 가는 과정에서 있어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20년째 나는 초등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문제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렇다니까요. 한국 기독교가 30년째 나는 중학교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참 이것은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 지금 한국 기독교의 말하자면 숙제는 다윗과 같이 혹은 요셉, 다니엘 이런 기독교인이 뭐 1000만 명이 됐든 500만 명이 됐든지 간에 이런 고급 구원에 들어간 사람을 배출할 수 있는 거냐, 재림교회까지 포함해서. 그러면 하나님은 한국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 시대에 하실 거예요. 틀림없이. 근데 그렇지 못하다, 지금처럼 정진하고 있다, 그러면은 있으나 마나가 아니고 없는 게 오히려 더 낫죠. 왜냐하면은 안 믿는 사람들에게 한심하게 보이고 오히려 하나님을 오해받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아하, 안타깝게 생각된다면은 우리가 하나님, 그럼 저라도 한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비록 시작은 뭐 초급에서부터 시작한다 할지라도 중급을 거쳐서 고급까지 가보겠습니다. 예. 왜냐면 그냥 뭐 그분만 따라다니면 되니까, 들여다보면 되니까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우리 중에 누군가가. 저도 그렇게 되고 싶어요. 예.